여러분 안녕하세요. 속기바둑티비입니다. 오늘도 재미있는 사활 문제 하나 들고 왔는데요. 끝까지 함께 풀어보시고 정답도 한번 맞춰보세요. 자, 이제 백돌대를 잡아야 하는데요. 자, 우선 이쪽으로 단수를 먼저 쳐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단수를 치면은 딸 때, 자, 이으면은 백이 이쪽으로 젖혀서 추가적으로 변 쪽에서 한 집이 나서 요거는 백이 손쉽게 살아버립니다. 자, 그렇다고 해서 자, 단수치고 딸 때 이쪽으로 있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한 집을 못 내게, 네, 이쪽으로 두면은 자, 한 점이 끊어 잡히기 때문에 또 이것도 백이 손쉽게 살아버리죠. 자, 그렇다면 반대쪽으로 단수를 치는 건 어떻게 될까요? 이것도 마찬가지겠죠. 따면은 이었을 때 마찬가지로 젖혀서 변수 없이 그냥 무난히 자, 백이 살아버립니다. 어, 그렇다면 이거 완전 백이 살아있는 모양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만큼 자, 변수가 잘 없는데요. 자, 과연 어떻게 둬야 백돌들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? 자, 이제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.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자, 정답. 자, 굉장히 생소한 수처럼 느껴질 수가 있는데 정답은 조금 엉뚱하게도 자, 이쪽 일선으로 붙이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변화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이쪽으로 단수를 치면은 자, 여기에서도 주의하실 게 여기 단수를 치시면은 저기 따서 자, 맛보기가 되는 거죠. 여기를 이으면은 자, 이쪽을 둬서 자, 이으면 자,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한 집이 나기 때문에 덜컥 단수를 치시면은 자, 실패가 되겠고요. 네, 이쪽으로 두는 수가 정수가 되겠습니다. 여긴 이을 수는 없죠. 단수 치고 이으면은 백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자, 여길 이으, 순순히 이어줄 게 아니라 자, 이쪽으로 조금 확장을 해야겠죠. 자, 하지만 단수 치고 자, 여기서도 막는 게 아니라 자, 이쪽을 늘어서 자, 옥집을 만드는 겁니다. 옥집을 유도해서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. 자, 그렇다면 붙였을 때 자, 그렇다면 이쪽으로 두는 것 어떻게 될까요? 이쪽도 대칭을 잘 네, 판단하셔서 자, 이쪽으로 두시면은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이런, 이런 식으로 안 두고 백이 이쪽으로 나가는 수도 있는데요. 자, 흑이 이쪽으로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, 뭐 이쪽으로 막아서 자, 이런 식으로 나와도 그냥 막고 결과적으로 바깥에서는 수가 안 나기 때문에 자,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백을 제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오늘 문제 정답이 굉장히 약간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, 자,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? 자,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사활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